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누가 차 빼달라고 그래갖고 나갔다 왔어요. 그게 중립이 안 돼갖고 제가 그래서 지금 이거 써놨어요. 이렇게. 요 전화번호는 살짝 아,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laughs> 살짝 여기다가 지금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내가. 어. 아, 전화 달라고. 이 차는 아, 중립으로 시동이 꺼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놓고 죄송하다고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녁에 퇴근할 때는 이거 가져갔다가 아, 붙여놔야겠어. 이 케이카라고 그 차 사는 데서 어제 무슨 그 뭐, 어, 이게, 어, 왔더라고, 우편으로. 그 차량 등록증이랑, 어, 뭐지? 취득세, 취득세 낸 거. 취득세 백오만 원인가? 뭐, 그거 낸 거. 하여튼 차를 사면 그런 게 돈이 더 많이 들어. 쓰잘데없이. 뭐 쓰잘데없는 거 있지. 차 살 때마다 아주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게, 그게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게 여기 딱 이게 있어갖고. 그래서 이거를, 어, 차에다 넣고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중립을 안 해놓으면. 아니 싸가지 없이 말이야. 어? 어? 중립도 안 해놓고 브레이크 갔다고 욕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래서, 어, 미리 요렇게 해놨어요. 어, 그래야 욕을 덜 먹지. 내가. 아니 그리고 내가 아침에 지금 일어나면서 차 빼달라 해서 나가서 보니까 아니 나는 베개에 무슨 그래서 맨날 입가에 피가 있다고 그런 거야. 베개가 맨날 그 침을 흘려갖고 침을 흘리는데 왜 침은 하얀 침인데 나는 하얀 침이 아닌가 봐요. 어, 약간 지저분한 침이야. 약간. 그래갖고 지금 베개 카바 벗겨갖고 넣고 저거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산 뭐 이게 문질러서 이게 먼저 때 벗기는 그거 뭐지? 그거 그걸로 지금 일단 어, 그걸 해놨어요. 아 진짜 아주 뭐야 뭐 침을 이렇게 질질 흘려 왜? 그래갖고 양쪽에 피가 있다고 맨날 그래갖고 아니 그 다음부터는 일어나면 아 그래? 거울 보면서 물티슈로 한번 이렇게 닦고 있어요. 너무 지저분해갖고 아 진짜. 아 그래서 빨래를 돌렸답니다. 차 빼달라고 그런 바람에. 아 죄송합니다. 오늘 아이, 아주 맨날 먹다 보니까 그렇게 쓰지 않잖아. 뭐 쓰기보다는 약간 한약 냄새 같은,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한약 냄새 같은. 자, 그래서 한번 그래서리 한번, 아, 땅콩을 말이야. 땅콩을 그 땅콩을 어젠가? 어젠가 그젠가 어, 그 땅콩을 다 먹었어요. 아, 땅콩을 다 먹고 빈통은 있어. 이거 약을 먹어야 됩니다. 무슨 약이냐? 칼슘 약을 먹어야 됩니다. 칼슘. 비타민 C하고. 비타민 C랑 칼슘이랑 먹어줘야 됩니다. 아유, 어제 축구를 아주, 이야, 아주 멋지게 팍! 아주. 응? 아유, 뭐, 첫, 첫 골은 뭐, 자책골이라고 뭐, 했겠지만, 그런 것 같지도 않아. 어쨌든 뭐, 그렇다고 뭐, 자세히 봐서 그랬겠지. 그렇지만 아주, 아주 너무나 잘, 아주 팍! 아니, 나도 가서 그냥 탁! 아주 치고 싶은 생각. 아유, 우리 사이가 순자인데, 늘 때마다, 자, 민호야, 짝짝짝짝짝 해야지. 대한민국, 그만했는데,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이러더라고. 다섯 살짜리가. 아, 진짜. 너무 웃겼어요. 걔가 요즘 말을 너무 잘해갖고, 아니, 무슨, 아니, 무슨 물어보는 것도 이렇게 물어봐. 뭐 얘기하면, 정말? 아니, 뭐 알고 말하는 거야. 그렇게, 정말? 이러면서 아주, 아, 그 뉘앙스가 <laughs> 장난 아니야. 어쨌든 뭐, 그렇다는, 그렇다는. 아, 요즘, 요즘 뭐야? 가만있어 봐. 나 뭐 해먹지도 않대. 내가 저기 뭘 떨어뜨렸나? 저기 뭐 또 찍혔어. 어디가? 가만있어. 이게 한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이게 인테리어 한 지가.
인테리어 한 지가 십 년이 넘다 보니까 뭐 찢기고, 아니 또 무슨 뭐 무슨 압력솥이 어디 잘 쓰지 않으니까 저기다 넣다가 떨어뜨려 갖고 그게 굴러 떨어져서 뚜껑이 아 여기 어디 찍혔었어요 또. 아 진짜 하여튼 뭐, 어, 뭐 저 아래층 할머니가 어, 안 나와서 다행이야. 안 올라와서. 아 예전에는 올라왔었어요. 올라와가지고 벨을 누르면 되는데 문을 쾅쾅쾅쾅쾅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몇 번 그랬어. 몇 번 뭐 조그만 일에도 애기도 없고 우리는 뭐 할 것도 없는데 뭐 뭐 인테리어 했을 때 뭐 저기서 뭐 물이 약간 뭐 조금 뭐 뭐 뭐 천장 저 드레스룸에 거기 침대를 놨더라고요. 거기다가 무슨 아 인테리어 하시던 분이 처음에 온수하는데 거기가 아마 물이 아마 한 방울씩 아마 떨어졌었나 봐요. 그래갖고 저 위에를 한번 와서 한번 컴플레인을 제기하길래 그 인테리어 한 사람한테 말해가지고 저 위에 천장을 도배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신나가지고 말이야. 신나가지고 뭐 조금 소리 나면 올라와가지고, 아니 소리 낼 것도 없잖아. 내가 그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해가지고 뭐 어 그런데 껐떡하면 올라와갖고 또 내가 오는 거를 뭐 밖에서 지켜보는지 어떤지 모르지만 올라오고 일요일날 또 올라오고 한 세 번째 올라왔을 때 내가 문을 또 저 할머니가 또 무식하게 벨을 울리면 나가면 되는데 문을 쾅쾅쾅쾅 철문을 두드리잖아. 그래서 문을 두드리길래 나가가지고 벌컥 열면서 내가 그랬어요. 이 할머니가 한 번만 주먹을 들면서 한 번만 문 두드리면 가만 안 놔둔다고. 당신이 우리 집 문을 두드리려면 경찰 데려와서 문 두드려. 그래서 내가 팍 주먹을 들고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근데 얼마나 무섭겠어. 빨간 머리에 화장도 진하게 했는데 어 그러면 술집 다니는 여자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여자가 <laughs> 나가가지고 죽여버린다고. 그 다시는 안 올라와. 근데 어떻게? 근데 관리사무실 가갖고 이렇게 괴롭힌다는 거예요. 가, 관리사무실에서 우리가 뭐, 뭘 했는지 몰라. 난 뭐 하지도 않는데. 난 갔다 와서 뭐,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왜 올라오는지 모르겠어.
아주. 그래가지고 뭐 조금만, 그래 이거는 올라올 만했지 저 문은. 근데 그 후에 떨어진 거야. 내가 확 죽여버린다고. 한 번만 문 두드리면 죽여버린다고. 뭐 그랬더니 뭐 관리사무실에 전화 왔어. 자기 딸내미가 어 전화번호 어 딸내미한테 전화번호 알려 알려준다고 뭐 그랬잖아. 그래서 어, 알려줘도 되냐고 그래서 알려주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러더니 또 몇 년 전에는 친애가 무슨 문을 바꿨나 모르겠어요. 엄청 시끄럽게 무슨 뭐 수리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게 막 청청 울렸어. 그래서 나는 위에서 그런 줄 알았어. 십 층에서. 그래서 아니야. 그래서 그 아래층 내려가 봤더니 그게 계속 쿵쿵 소리가 나봤더니 그 아래층에서 이 아래층에서 뭔가 했더라고요. 사위랑 뭐 그 딸이 와서 뭘 고치는지 하여튼 뭐 저 세탁실에서 뭐 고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냥 내가 아무 소리 이렇게 무슨 뭘 고치나 이렇게 그 할머니가 얼굴을 내밀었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올라갔어요. 지네는 생전 안 할 것처럼 뭐 그따위로 그러더니 어? 그래 캉캉캉캉캉 두드리고. 사람이 그렇게 그러면 안 돼. 자기도 언제 그럴지 모르잖아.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청소 안 했네. 아이씨. 아 어제 우리 딸네 집 가갖고 딸네 집 가서 그 뭐야 그 축구 보고 열 시 반 넘어서 왔어요. 열 시 반 넘어서. 열 시 반 넘어서 오니까 어 치킨 몇 조각 먹으니까 약간 허젓한 헛헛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갖고 내가 아, 수박이 수박이 그 썰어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수박을 갖다 지금 어제 좀 먹었어요. 많이 먹지 않고 어, 조금만 먹었어요. 조금 먹어도 수박이잖아. 그래서 삼을 넣었어요. 근데 몇인지 모르고 삼을 넣었어. 내가 치킨이 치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혈당이. 그래서 치킨을 파를 넣었어. 우리 딸네 집에서 먹기 전에. 그리고 갔다 오니까 뭐 어찌게 뭐 빼, 벨이 울렸는데 확인 안 하고 그냥 수박 좀 먹고 삼 넣었어 내가. 아유, 하여튼 오늘은 아 오늘 내 동생한테 어제 우리 딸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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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배고프다 그래갖고 원래 내 동생 그 저 김치찌개 갖다 주려고 그랬었는데 우리 딸이 배고프다 그러니까 빨리 배, 하려고 그래서 내 동생 집을 들렸다가 가면 늦으니까 내가 어 우리 딸한테 곧바로 갔어요. 어제 한 열 시쯤 갖다 줬어. 나 원래 한 열, 열한 시 가까이 돼야 내가 출근하는데 열 시쯤, 음, 열 시쯤 갖다 줬어요. 그래갖고 집에 가니까 갑자기 그 뭐라 그럴까, 전자레인지에 내가 김치찌개를 넣었는데 어, 모르고 그게 켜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있다 보니까 그게 데워진 거야. 그러니까 김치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알고 어, 이거 왜 데워졌지? 그리고 껐는데 아니 김치찌개 냄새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좀 한 시간 넘게 참고 있다가 한 시간 넘게 참았나? 참았어요. 근데 자꾸 이미 데워진 김치찜에서 자꾸 냄새가 올라와. 스물스물. 데워졌으니까. 그래서 한 시간도 안 돼서 아마 먹었을 거예요. 그때 아마 먹고 안 먹었어요. 나도 좀 살 좀 빼야 돼. 너무 많이 먹어. 그래서 안 먹어갖고, 안 먹어서 약간 안 먹고, 어, 운동 가갖고, 운동 가갖고 내가 단백질, 단백질 그거 먹어요. 단백질? 쉐이크. 쉐이크인가? 어. 단백질 쉐이크 먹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요거, 요거. 이거 단백질일걸? 요거. 김종국, 이게, 이거 맛있어, 이거. 아주 맛있어요. 오곡 맛이야, 오곡. 오곡 맛이면 미숫가루 아니야? 균형 잡힌 한 끼 식사네. 그래도. 열다섯 가지 곡물 혼합 분유. 분말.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에 섞어서 흔들면 돼. 맞아. 섞어서 흔들면 돼요. 어, 이거 뭐야. 이천백 칼로리네. 어, 칼로리 높네. 이거 뭐, 뭐지? 하여튼 이걸 먹고 있어요. 일에 두 스푼, 이 점 오 스푼 먹으려네. 어, 백오십 칼로리네. 나 일에 한 스푼만 먹는데. 일에 한 스푼만 먹어요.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 음, 그렇구나. 이 점 오 스푼. 음. 하여튼 그렇게 많이 먹지 않는다는. 아주 오히려 괜찮네. 이 점 오 스푼 하니까 한 스푼만 넘으니까. 이백 밀리리터면 얼마 되지도 않아. 이백 밀리리터면. 어쨌든, 어쨌든 운동하고, 운동하고 먹고 있답니다. 저거를 먹고 있어요. 이백 밀리리터면 얼만가? 이거, 이거 한번 봐야겠다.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아, 이 컵을 맨날 산다면서, 다이소 가서 컵 산다면서 맨날 안 사고 있는 거야, 이걸. 엊그제 다이소 갔었었는데. 맨날 잊어버리고. 이백 밀리리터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아, 오백, 사백, 삼백, 이백. 아, 여기 이백이네. 이게 얼만큼인가? 아, 이거 이백 아니야.
아, 이게 이백 밀리리터네, 요만큼이. 그럼 나는 얼마야? 나는 여기다가 이제 그 물 가져가서 먹으면, 아, 그래, 요만큼. 요만큼 이백 밀리리터인데, 요만큼 정도의 물에 한 숟갈만 타 먹어요. 한 숟갈만. 괜찮은 것 같아. 한 숟갈만 저녁에 운동 갔다 오면 한 숟갈씩 먹고 있습니다. 아, 저게 이백 밀리리터네. 내가 먹는 게 이백 밀리리터가 맞네. 나 그거 처음 재봤어, 저거를. 왜냐면 재볼 일이 없잖아, 재볼 일. 나 지금 비타민 C도 먹었나? 비타민 D, 비타민 C 먹는 것도 많다, 씨. 저기 뭐야. 그 다음에 이거, 어, 뭐야 이거. 홍삼 먹어줘야 됩니다. 다 했어. 물도 끓여. 물도. 물도 끓입니다. 아, 물도 끓여. 어쨌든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아, 어, 어, 이거 어디가 목 운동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어, 목을 좀 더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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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목을 제끼는 거야, 허리를 제끼는 거야. 얼마큼 제껴진 거야? 아, 제꼈어. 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이거 이것만 해도 뭐 이렇게 이렇게 돌립니다. 뭐가 또 잘 돌아가네. 음. 아, 이렇게 하고 이거 이걸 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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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발끝을 쓰고 쓰고 쭉 허리를 펴고 이십 초 있으라 그랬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이렇게 허리. 그러면 이게 기립근 뭐 여기를 어디에 뭐, 뭐 쭉 펴진다나 어쩐다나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했어요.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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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 들고 쓰라고 그랬나? 발끝 들고 이렇게 얼마큼 오래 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것도 한 스물? 이십 초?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것도 한 이십 초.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 내가 그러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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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한번 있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쉬는 거는 빨리 하고 싶어져. 그래서 내가 그 도인술하면 도인술이 체육이 아니란 말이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두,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laughs> 쉬운이 아니야. 어, 근데 이쪽, 오늘은 이쪽 다리가 더 안정적이네. 어제는 이쪽 다리가 좀 더 안정적이었는데. 이게 이, 이 다리를 했나? 하나, 둘, 셋. 아, 왜, 왜 이래? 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아씨. 오늘도, 오늘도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엄청 높네. 아니, 한 십한, 십한 칠? 팔? 십한 칠, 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여기 사백 몇이었어. 오백 가까웠어. 어, 김치찜이. 어, 김이 그렇게 높을 리는 없잖아, 김이. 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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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이. 어, 어, 어째 설거지 안 해가지고. 아유, 커피를, 커피를 마셔야겠어요. 커피를 마셔야겠어요. 아, 오늘은 하여튼 뭐 커피를 마시고, 아, 커피를 마시고, 어, 커피를 마셔봅시다. 어, 아니, 여기에, 여기에. 어, 오늘 날씨 더워. 아니, 밤에 춥더라고. 밤에. 밤에 추웠어. 하얀 바지가 있었네. 아, 하얀 바지가, 하얀 바지가 있었어. 이렇게. 스프링. 하얀 바지가 있었었네요. 이게 맞나? 이게 약간 살찌었을 때 이게 산 건데, 어, 맞겠지 뭐. 근데 뭐 하얀 바지를 입고 갈 수는 없고, 요거를 오늘은 이거, 이거 한번 입어보자. 이거. 가만 있어. 이거 입어보고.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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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안 보이지? 아, 이거 바지 입고 한번 입어보자. 아, 바지 입으면 안 되겠네. 이거 바지네, 이거. 아이씨, 바지 입고. 자, 시원한 거.
이거 요거 요거 바닷가에서 입는 거야. 바닷가. 이거 뭐냐? 바지야, 바지. 이렇게 치마가 아니야. 치마 같은 바지예요. 이렇게. 아, 시원해 보이네. 바닷가. 언제 바닷가를 갈까요? 언제 이렇게 이렇게 입고. 아, 근데 이런 것도 더워. 이렇게 입고 이런 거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아이고, 아니다. 이런 거 입고 이런 거 입고 이렇게 이렇게 걸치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팔도 안 걸쳐. 이렇게 이렇게 걸치면 이렇게 주머니가 없어. 무슨 옷에 주머니가 없으면 좀 불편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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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원단이 엄청 안 입은 것 같아. 이거 아주 완전히. 그러면 이렇게 주머니가 없어. 주머니가 없으면 아, 내 인생에 내 인생에 가장 비싼 가방. 내 인생에 가장 비싼 가방. 돈은 이 가방만치도 없어. 이거 뭐 얼마, 팔십육만 원인가? 이거 팔십육만 원인가 산 거 이거. 어? 아, 프라다 거. 아, 주머니 없으면. 근데 뭐 이거 가지고 가게를 갈 일은 없잖아. 그렇다고 요즘 놀러 가지도 않아. 어, 놀러 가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가방이 없으면 요거 요 가방값만큼도 통장에 돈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잘 갖고 나가질 않아. 놀러 갈 일이 별로 없어서. 아, 진짜 이거 뭐 이래 자꾸가 뻣뻣해. 어? 이게 뭐 백만 원 가까운 가방인데 여기에 사탕만 잔뜩 있네. <laughs> 사탕만 있습니다. 아, 진짜 뭐야 이게. 어, 사탕만 잔뜩 있다는. 어, 저혈당을 대비해서. <laughs> 저혈당을 대비해서 돈은 없고 사탕만 있습니다. 가방에. 자, 이러고 학교를 갑시다. 학교를 갑시다. 뭐였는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야. 그렇다는. 어쨌든 그 왜 이러는 거야? 근데 요즘 아, 요즘 어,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요즘 아, 이거 벗어야지. 이거 이거 벗어야 돼. 아, 진짜 이거 벗어야 돼. 이거 더워 아주. 이런 게. 그러니까 시원할 것 같은데 시원하지 않아. 가만있어. 이건 또 귀랑 맞먹는 거잖아. 아이, 구겨지지도 않아, 원단이. 원단이 구겨지지도 않아요. 어제는 또 옷을 또 음, 어떻게 입는 거야? 아니, 어쩌냐고 추웠어. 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제대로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아이고, 이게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걸어야겠네. 엇박혀서. 그럼 흘러내리겠네. 아하. 어? 저렇게 돼 있었어? 어쨌든, 어, 어쨌든 어제는 내가 뒤를 앞으로 이렇게 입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앞뒤를 입든지 뭐 나가지만 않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나가지만 않으면. 아유, 아, 별거, 아, 이불 불이 켜있는 바람에 내가 옷을 입었잖아. 아, 불이 켜있는 바람에. 그래서 어디 갔어? 여기. 아, 화면을 미세요. 아, 우리 영웅이 천국보다 아름다운을 틀립니다. 아. 어쨌든, 어, 이게, 어, 커피물을 안, 안 뻗네? 어, 어, 뭐 다른 짓거리 아니라고 커피를 안 넣네? 아, 어제는 커피도 한 삼십 분도 못 마셨어. 우리 딸이. 어쨌든, 어, 오늘의 생존일기. 뭘 했나 모르겠네. 남 뒷담화 깠나? 내 뒷담화 깠나? 하여튼 뒷담화를 깐 것 같아요.
기억 속에.